안녕하세요. 자, 오월 팔일 수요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시간이 또 왔습니다. 자, 찾아오신 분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의 행정법 실력을 또 하루하루 늘려줘야죠. 잡소리 그만하세요. 그냥 갑니다. 자, 매일 행정법 스타트 해볼게요. 가봅시다. 자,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취득 보상에 관한 법률상 손실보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그냥 공토지보상법이라고 줄여서 많이 얘기합니다. 자, 일단은 토지보상법상 손실보상인데요. 여러분들 아마 전보제도에서, 전보제도에서도 손실보상편, 이거 손해배상편 두 개의 구별은 다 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손실보상은 적법한 국가작용에 관한 공용침해, 공용침해로 인한 전보제도. 자, 여기는 공용침해가 아니죠. 여기는 불법행위로 인한 피해 발생에 대한 전보제도. 개념이 완전히 다르죠. 여기는 십시일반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한마디로 공평부담 견지에서 부담 견지에서 돈을 주는 거고, 여기는 자, 개인적 피해 전보죠. 이렇게 보고요. 둘 다 사건설에 근거해서 민사소송 절차를 한다는 건 똑같습니다. 사건설에 근거해서 민사소송으로 한다는 건 똑같아요. 하지만 여기는 일반법 규정이 없고요. 여기는 일반법이 마련돼 있죠. 국가배상법이라고. 이것도 법이라고 쓸게요. 국가배상법. 여기는 있고요. 여기는 개별법만 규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개별 법률에 관한 최, 자, 한마디로 기준으로서 헌법 이십삼 조 삼 항을 주로 보고요. 여기는 국가배상법을 만들게 되는 헌법도 있어요. 헌법 이십구 조, 이십구 조 있지만 그래도 여기는 요것만 공부하고 얘는 요걸 중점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손실보상하면 여러분들이 시험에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요건, 두 번째 보상금액 결정, 세 번째 보상 절차. 자, 하지만 보상 절차는 칠 급에 주로 대상이 돼요. 왜냐면 각론하고 관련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구 급이 안 나오지, 안 나온다? 그건 아니에요. 구 급이 나오면 어려운 문제에 해당됩니다. 자, 한마디로 고급 문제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절차. 그 다음에 요건은요, 이거 헌법에 있는 요건을 주로 대상으로 하고 판례를 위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산권인데 여기는 자, 한마디로 어, 물적재산, 그 다음에 정신, 그, 그, 어, 무체재산, 유체재산 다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공사법상 권리가 다 된다는 거예요. 어, 자, 관리가 가능한 자연력도 대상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에요. 또 공용침해, 그 다음에 손실보상에 관한 규정을 반드시 마련해 둘 것라는 것까지도, 그 다음에 보상금의 결정, 여기도 표준지 공시지가, 그 다음에 협의 당시 협의 시, 수용 당시 수용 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당시 시가죠. 그러면서 이제 현금, 그 다음에 사전, 그 다음에 오, 그 다음에 일시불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예외적으로 채권, 대토보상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자, 후 나중에 사후에 보상금을 준다면 이 지연이자까지 싹 다 주셔야 돼요. 거기다 토지보상금이 원칙이고 건물은 이전비죠. 이주비죠. 만약에 건물이 이전이 안 된다 그러면 건물비를 주겠죠. 그러고 나서 이 보상금, 보상금에 관해서는 자, 일반적으로 결정할 적에 당해 개발 사업을 통한 개발이익은 포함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은 좀 보셔야 돼요. 당해 사업의 목적에 따른 제한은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같이 암기하셔야죠.
그다음에 대상 지역 밖에서 발생한 피해도 관련성 있고 직접성 있고 예측 가능성이 있으면 그것도 간접 손실보상으로 보상 대상에 들어갔는데 거기는 토지 보상이 아니라 한마디로 자 정당한 보상에 포함될지언정 토지 보상금은 아니죠. 그러니까 정책적 배려다 이런 얘기하죠. 그래서 생활보상 이런 얘기도 합니다. 자, 이런 개념상 보상금 금액 결정이 또 요건이 요거는 잘 안 나와요. 그다음에 요거는 칠 급이나 구 급, 구 급의 고급 문제로 좀 나온다는 거 이렇게 갖고 정해져 있어요. 손실보상 파트는. 그래서 어렵게 공부하지 마시고요. 시험에 나오는 중요 파트를 중심으로 해갖고 문제 중심으로 접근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런 파트는 조금 더 쉽게 자 정복이 가능합니다. 아, 쉽게 정복이 된다 해서 쉽게 된다는 건 아니고요. 접근할 수, 접근하는 방법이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이에요. 자, 영업을 하기 위해서 투자한 비용이나 그 영업을 통해 얻을 것이라고 기대된 이익, 이거 반사적 이익이잖아요. 그래서 손실보상도 법률상 이익이어야 돼요. 법률상 이익을 보상 대상으로 하는 거지 기대한다, 장래, 장차 그런 것들은 명예, 감정 이런 것들은 보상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없다. 맞지요? 두 번째, 토지 소유자가 손실보상금의 액수를 다투고자 하는 경우 토지 수용위원회가 아니라 사업시행자를 직접, 한마디로 주체와 주체, 여기 요게 중요해요. 액수를 다툴 때는 요게 대표적으로 보상금, 증감, 청구, 소송. 그래서 여기는 금액 결정에 관한 문제이고요. 금액을 정하는 거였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절차에 관한 문제였어요. 이런 식으로 한 지문씩 하나씩 낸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청이 나오면 안 돼요. 토지 수용위원회가 아니라 사업시행자가 토지 소유자 간의 당사자 간의 주체 간에 하는 형식적 당사자 소송이죠. 이거. 그래서 보상금 증액을 요구하는 형식적 당사자 소송을 제기해야 된다. 맞는 지문. 세 번째, 토지 수용위원회 행정청의 재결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의 행정소송 제기는 사업의 진행 및 토지 수용 사용을 정지시키지 아니한다. 우리나라에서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걸어도 집행은 정지하지 않는다. 이건 그냥 절차에 관한 문제도 그냥 소송이나 심판에서 일반적으로 논의하는 거니까 소송을 걸었다 해서 집행이 정지하지 않습니다. 그건 뭐 기본적인 내용이잖아요. 자, 네 번째, 어떤 보상 항목이 손실보상 대상에 해당함에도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 사실 오인, 법리를 오해함으로써 손실보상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잘못된 내용의 재결을 한 경우 피보상자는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를 상대로 재결 취소 소송을 제기해야 된다. 자, 일단 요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를 상대로 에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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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처분주의냐 재결주의냐. 그래서 원처분주의예요. 따라서 어떤 보상 항목이 손실보상 대상에 해당함에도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가 사실 오인하거나 법리를 오해함으로써 손실보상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잘못된 내용의 재결을 했다면 피보상자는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를 상대로 재결 취소 소송을 제기할 게 아니라 그냥 보상금 증감을 한다든지 또 사실 오인 오해 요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재결 취소 소송보다는 금액 결정을 다투는 소송을 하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원처분주의, 뭐 재결주의 이걸 떠나서 그냥 여기는 보상금 증감 저도 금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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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자, 불만이죠. 그러면 보상금 증감 소송, 재결 취소 소송을 해야 될 게 아니라, 그래서 뭐 내용적으로 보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 재결이라는 게 또 지토의, 중토의 걸쳐야 되는데 여기는 간단하게 소송의 유형이나 이 내용을 살펴서 문제를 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다투는데 뭐 금액이 잘못됐다 그랬을 때 금액이 잘못되면 당사자 소송이고요. 그다음에 보상 자체의 저, 자, 내용 자체가 잘못됐다 그러면 그러면 그거는 항고소송, 취소소송을 해야죠. 그게 이제 갈리는 거고, 야, 원처분 재결주의 좀 오버인 것 같아요, 제가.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내일도 행정법 간단히 보실 거죠? 간단히 보실 거죠? 계속 쭉쭉쭉쭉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내일도 찾아뵙겠습니다. 손실보상에 이은 내일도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일 행정법 정인우였습니다.